자, 오늘은 수동태 설명 시작을 할게요. 자, 수동태 먼저 정확하게 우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했을 때 선생님 간단하게 사실 설명을 조금만 했었는데 일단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수동태의 형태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 자, 수동태의 가장 큰 맥락은 뭐냐면 그 목적어가 목적어가 자기가 주인공을 되고 싶어 라는 의미야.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모두 대체적으로 배웠던 문장은 능동의 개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주어와 동사가 동작을 나타낸 능동의 의미였다면 이번에는 이 목적어가 나도 주인공 하고 싶어. 그래서 나도 주인공 시켜줘 라는 걸로 주어가 수동의 의미로 바뀌어지는 개념이에요. 무슨 말이냐? 자, 형태는 주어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 대체적으로 우리가 문장을 어떻게 배웠냐면 이렇게 주어, 여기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가 이렇게 있어요. 아, 이런 색깔을 어, 목적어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목적어가 있어. 이 목적어가 어떻게 갔냐면 나 주어 시켜줘. 나 맨 앞자리 갈 거야 하고 주어 자리로 간 거야. 그러면 자, 엄마가 꽃을 길렀지. 그러면 꽃은 엄마에 의해 길러진 거죠. 그래서 이 꽃들이 내가 주어 갈 거야. 그러면 나는 누구에 의해서? 엄마에 의해서, 음? 엄마에 의해서, 엄마에 의해서 자라나게 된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똑같이 동사를 갈 수가 없어. 왜? 이렇게 똑같이 동사가 가면 능동의 의미랑 똑같잖아. 이럴 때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라고 해서 주어 어, 동사가 피피 형태로 바뀌고 바뀌고 앞에 비동사를 넣어준다. 자, 다시. 자, 여기 볼게요. 자, bookstore 서점에 책을 아이들의 책을 팔아요야. 그쵸? 그러면 서점에서 파는 거지 책들이 어, 나 팔아 팔려져 이렇게는 하지 않잖아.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목적어가 여기 있는 목적어가 나 맨 주어로 갈 거야 주어 자리로 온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 책들은 팔려져요. 누구에 의해서? 서점에 의해서. 이렇게 돼. 자, 그래서 똑같이 주어 자리로 왔는데 주어 주어 똑같이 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 앞에 by를 붙여줘요. by를 붙여주고 있었던 앞에 주어 있었던 그거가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형태는 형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 그 선생님이 피피 외워야 해 라는 부분이 이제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비동사는 앞에 주어면, 아, 주어가 목, 복수이면 복수, 단수이면 단수로 가야 되는 거고. 오케이? 자, 여기 볼게요. 우리는, 우리는 집을 청소해요. 매주마다. 그러면 집은, 일단 집은 청소가 되어진 거죠. 청소가 되어진 거야. 누구에 의해서? 우리에 의해서야. 그쵸? 우리에 의해서 청소가 되어진 건데 we는 we는 문장의 맨 앞자리 와야 하는 아이기 때문에 문장의 중간에 올 수 있는 아이 누가 되는 거야? 그렇지. 목적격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목적어죠. 그래서 얘는 목적어 자리로 바뀌어진 거야. 해석은 해석은 무엇이 된, 무엇이 되다 이렇게 해석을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자, 다 마찬가지. 다 그 개념이야. 수동에 관한 수동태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목적어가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왔다. 그거 하나. 주어는 목적어 자리로 갔는데 그냥 갈 수 없어서 by라는 아이를 데리고 갔다. 그걸 먼저 이해하셔야 돼. 자, 그 내용들이에요. 자, every, everyone loves 수진. 모두가 수진을 사랑해. 그러면 수진은, 수진은 사랑을 받는 거겠죠? 그쵸? 받는 거니까 뭐가 돼? 그쵸? 비동사인데 여기 앞에 삼인칭이니까 is. 사랑을 받게 된 거죠. 사랑이 받게. love에서 pp 형태니까 loved. 누구에게? By everyone. 이렇게 바뀌어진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더. 자, by 행위자가 생략 무슨 말이냐면 동작을 누가 했는지 어, 중요한 내용이 아닐 때 생략이 가능하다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음, 내 손이 뭐 다쳤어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럴 때 중간에 뒤에 꼭 이렇게 내용이 중요치가 않을 때는 뒤에 나오는 목적어가 없어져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개념이고요. 일단은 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정확한 내용이 나왔어요. 중요한 내용이 아닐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자, 두 번째. 수동태 과거, 과거 분사인데, 그럼 비동사를, 비동사를 뭘로 바꾸면 돼? 그렇지. 과거로만 바꾸면 돼요. 그래서 was 또는 were 바꾸면 되는 거고, 문장 자체가 과거였기 때문에, 과거였기 때문에 얘는 지금 뭘로 바뀐 거야? 수동태 과거로 바뀐 거야. 그러니까 그것만 정확하게 알면 돼요. 마찬가지. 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음, 몇 번 볼까?
자, 우리 삼 번 볼게요. 삼 번. 누군가가, 누군가가 나의 지갑을 훔쳐갔어요. 지하철에서. 그러면 나의 지갑은 훔쳐지게 된 거죠. 근데 얘는 이미 지금 과거죠. 과거니까 뭐가 온 거야? Was. was의 피피 형태 뭐예요? Stolen. 이렇게 되겠죠. 요거 말한 거예요. 자, 수동태 미래예요. 미래는 뭐만 넣어주면 돼? Will. 근데 봐. 왜 will be야? 조동사가 will이 있기 때문에 동사 원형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뭐뭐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I want 어 뭐뭐 할 것이다. Be. I want to be. 이런 거 많이 우리 했었잖아. I want to be. 나는 될 거예요. 막 이런 거. Be라는 개념. 그래서 조동사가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서 내용이 똑같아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어, 중요한 내용이 뭐가 있을까? 뭐 그렇게 저기 하지는 않아서. 일반 기본 문, 능동의 문장이 이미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수동태 개념도 이렇게 바꿔준 거다라는 것만 알면 될 것 같고, 볼게. 이 번 볼까? 많은 사람들은요, 영화를 볼 거예요. 그러면 그 영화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보게 되어질 거지? 그럼 일단 조동사 will이 있으니 will이 들어갈 거고, 뭐가 들어가? 보게 될 거니까 will be. 그쵸? see가 아니고 seen. 되겠죠? 수동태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은 바로 요거예요. 수동태는, 수동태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데 기본적인 문장 형식이 음, 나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갈 거야 해서 주어 자리로 간 거야. 그러면 이 동사는, 동사는 그냥 그대로 갈 수가 없어. 왜? 얘랑 똑같잖아. 능동의 문장이랑 수동의 문장을 바꿔줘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뭐가 온 거예요? 그렇지. 비동사를 넣어줬고 너는 모양이 바뀌어야 해. 뭘로 바뀌어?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바뀌어 하고. 그러면 이 주어는 이렇게 가는데 주어 그대로 갈 수 없어. 모양 바꿔 넣어도 그래서 by를 넣어주고 목적격으로 바꿔준다. 됐죠? 요게 수동태 의미고요. 해석은 무엇이 되다. 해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엑서사이즈 문제 다 풀고 검사 받도록 할게요.